이 년 전
어.
나는 신한대에서 춤을 췄다. 나는 신한대 소개 영상을 찍으려 했고 혼자 찍으면 노잼일 것 같아 학생 두 명을 데리고 갔다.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하시고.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기술 자동차?
네, 모든 자동차, 미래자동차 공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미래 자동차, 미래 자동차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품을 어떻게 분해하고 그런 거에 알면은 그런 거에 쓸 수 있겠죠. 그런 기술들을. 또는 모비스에 들어가서 뭐 이, 이거의 재료를 개량하거나 뭘 해- 이렇게 해서 새로운 엔진 개발할 수 있고 또 내비 같은 걸 만들 수가 있는.
그런데 개노잼이었다.
몇 명 봤어? 대략.
그때 당시 나는 다급한 나머지 영상을 뽑기 위해 학생들을 이리저리 데리고 다녔다.
야, 근데 우리 한번 듣기 전에 뭔가 아닌 것 같아.
뭔데?
식당 갔는데.
그리고 영상각을 위해 학생들을 압박했고 자세한 영상은 없다.
저 먹고 뒤집었어요.
내가 불리한 건 촬영도 남기지 않으니까.
들어가. 가자.
얘들 탓하며 내몰았다.
커피 하나 먹으면서 들어가자.
그때 당시에도 니들이 재미없어서 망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다.
아, 저요? 그, 저, 저 맞습니다.
애들 내절하는 모습을 찍으려고만 했다.
<laughs> 신앙대학생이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분위기가 뺏겼습니다. 아, 씨발, 어떻게 나가냐. 야, 나갈 때, 야, 나갈 때는 맞아, 여기. 저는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저기
제 딴에는 학교 소개 영상 찍자고 삼십 도가 넘는 날씨에 학생들 뺑뺑이 시켰다.
저때 원래 그거야?
원래 그 강당 같은데,
학생들이 날 손절 안 한 게 신기할 정도다.
음.
그 팝
학생들을 세 시간 가까이 뺑뺑이 돌리고 되도 않는 컨텐츠를 만들려 했지. 이 당시 대학생 한 명 잡아서 인터뷰하자고 억지를 부렸어.
저는 무슨, 어, 저, 저, 학생이 있을까요, 근데? 학생이 있을 거야, 근데 내, 내가 학생 있잖아, 여기.
혼자 다니는 학생분 하면 되지. 아, 인터뷰 이미 계속 하고 있잖아. 아니,
진정하지 않았어.
한 명쯤 잡아서 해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 폭발하고 말았지.
이러니까, 이러니까, 이러니까 유튜브 망하는 거지.
왜 안 해? 아, 앞담인데 거의?
앞담인데요, 이 정도면? 맞다는데요?
좀 더 강력하게 말해봐.
왜요?
왜?
왜요?
뭐가, 뭐가?
팔만이 다 했는데. 현실판 싸지 덜덜.
맞아. 한 번 더 크게 말해줘.
난 또 영상각 나왔다고 신나서 찍고 있었어.
한 번 더 아까 했던 말 한 번 더 크게 말해줘. 제대로 안 잡혔어.
이러니까, 이러니까 유튜브가 망하지. <laughs> 아니, 왜 굳이.
그럼 체육관 빌려서.
왜 누굴 잡아가지고, 누굴 잡아가지고 말 시키게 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싫어하지.
응. 싫어하지 않아. 다 싫어해?
기자가, 차라리 기자가, 차라리 기자가, 차라리 기자만 몰라. 이렇게 일반인이 지금, 누구 잡아서 하면은 거의 협박이지.
어, 간디. 무서웠다.
신한대에 왔으니 신한대 안에서 인터뷰해야 된다고 억지를 부렸어.
아, 왜? 여기서 하자. 여기.
신한대, 왜 신한, 아니, 왜 꼭 신한대를 이 안에서 찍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굳이 근처에 가서, 근처에 가서 좋은 데 많은데.
저기도 있잖아.
근처에 좋은 데도 있는데.
갑시다.
왜 구, 하, 나가, 나가요.
어?
나가요, 나가.
뭐?
차에 나가서 마실 거나 마셔.
마스크 사줄 게 저기 있네, 편의점.
왜?
아닌가? 그럼 나, 야, 나 그럼 나 버스 타고 집 갈래 차라리 이럴 거면. 이럴 거면.
왜?
집 가, 버스, 집 가서 버스 탈래 차라리 집 가서 타니 뻗는 게 최고야, 최고야.
에이, 여기서 하자.
아, 왜요? 뭐, 나 씻었어, 오늘. 오늘 씻는다고 안 씻어? 어.
남도 배려 안하고 남의 치부를
안 씻어?
다음에
영상각으로 뽑아 먹으려 했지.
아, 아니, 안 찝찝해?
네. 집 가면 에어컨 틀고 그럴 건데 굳이.
음.
그래야 됩니까?
그래도 여기서 짧게 하자.
왜요?
아이, 그 뭐, 아이.
왜? 아니, 그냥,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씨.
결국 영상은 망하고 춤 영상만 남았다. 난 항상 그래왔다. 영상의 재미보단 게스트의 보호보단 내 이미지가 우선이었다.
아유, 잘 오는데 좀 찾기 힘드네요.
그 부분을 알고 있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고 후회는 쌓여갔다.
전단지 주자.
그리고 이 년 후 학생 한 명에게 연락이 왔다. 같이 드라이브 하자는 내용이었다. 지금 나는 또 영상을 찍어보려 한다.
한 손으로 딱 운전하면서.
스물여덟 살 무면허인 나는 스물한 살 면허 딴 학생 차 옆에 타고 묘한 기분을 느낀다.
아, 언제, 언제 찍냐? 응. 저번 주에. 저번 주? 네. 야, 그래도 몇 번.
졸라 미친놈이죠. 저번 주에 면허 딴 새끼가.
야, 근데 대단한데? 진짜 이거 불안한 거 아니야? 몇 번, 몇 번째 타는 거야, 이거?
뭐요?
이거 차.
저요? 저는 여러 번 타죠.
아, 차는 여러 번 탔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야, 그래도 이런 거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운전하세요.
떨지 않고 잘 탄다?
속마음에 대해 좀 말해본다.
가르치면서 내가 너무 윽박을 많이 질렀나? <laughs>
또 포인트 하죠, 그거.
아이, 말해. 어차피 이런 거, 이런 거 좀 말하고, 오늘 내가 생각했던 게 수업에 대해서 좀 말하고, 다음에 이제 군대 조금 얘기해 주려고 했거든.
근데
음. 나 씨발 자격증 공부하면서 너희들 이제 갈군 게 조금 후회되더라. 공부가 존나 안 되더라. 오랜만에 씨발 컴활 공부하는 거 하면은 쉽지 않아. 너가 말했던 그 한국사 공부하면서 머리에 존나 안 들어간다고 말했을 때 그 기분을 이해할 것 같아. 진짜 존나 이게 안 들어가더라. 씨발 그 함수식 같은 경우 머리에.
전 계산기 쓰는데.
음. 아, 근데 씨발 엑셀 그런 거 한 컴활 볼 때 아, 이거 너무 많아. 음. 너가 왜 유관순하고 진짜 광복절을 또 못 외우는지 알 것 같아.
그거 지금도 몰라요.
지금도 가까워. 다 까먹었겠지.
광복절이 삼월 일일인 건 알아요.
어? 삼월 일일이라고?
아, 삼월 일이야. 아니지. 언제지? 광복절이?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어, 그래. 팔월 십오일.
아, 좆될 뻔했네. 아, 씨, 매국노 새끼 될 뻔했네. 아,
아니야, 근데 너 정도, 근데 너 정도 애들 많아. 한국사 과목 지정돼도 사람들 공부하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헷갈려요, 정말.
헷갈릴 수 있지.
군대 이야기도 하다가 음식을 찍어야 되는데 찍을 타이밍 놓치고 먹다 남은 걸 찍었다. 항상 있었던 실수다.
찍었어야 했는데 또 안 찍었네.
삼백 킬로미터 초과하면은 키로당 삼백오십 원 들어가요.
응. 응. 그래. 알바나 뭐 가르쳐보면서 느낀 거는
초보 운전인 학생은 운전만 집중.
네.
나는 유튜브만 집중해서 대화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
확실히 실력이 없는 애들이 큰 소리를 많이 쳐.
실력 있네.
두 이십 대를 보며 자기 생각에 매몰된 요즘 청춘들이 떠올랐다.
어. 내가 너한테도 큰 소리를 좀 많이 쳤잖아, 수업할 때.
네.
그게 왜 그랬나 싶으면은 권위를 찾으려고 하니까 큰 소리를 많이 내더라고. 화를 내는 건 조금 내 성격이긴 하지만. 너가 학원, 다른 학원 선생님들 말했을 때도 큰 소리 치는 애들 많지, 않- 좀 있지 않았어?
아니요.
응. 그 사람도 아마 그랬을걸? 그걸로 못 잡으니까. 솔직히 중학생까지는 또 큰 소리 치면은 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사람들 잡는 데는. 너도 나랑 수업했을 때 가장 불편했던 게 큰 소리 친 거 아니야?
저요?
어.
딱히 신경 안 썼어요, 그건.
가장 그러면 좀 그랬던 게 뭐야? 나랑 수업 봤을 때.
아침 수업이요.
아침 수업.
존나 개빡세요.
아니, 씨. 그래서 아침 수업, 아, 그래. 일- 한 일 년, 열 시 수업을 너랑 했을 때는 일 학년 때밖에 없었지 않았나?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그럴걸요.
응. 아침 수업 말고. 수업할 때 가장 좀 불편했던 게 뭐였냐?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딱히 없었어요.
아니, 없었어? 내 태도에 대해서 그렇게 불만이 있지 않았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존나 그냥 멍 때리고 갔던 거냐? 아니, 씨. 야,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멍 때린 거 치고는 돈은, 아니, 돈이란다. 성적은 그래도 어떻게든 세이브가 되긴 했네.
나쁘지 않았어요.
어, 나쁘지 않았지.
수능을 보긴 안 하지만
응. 수능은 뭐지? 네 합격하면 안 본다며.
안 봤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막, 아, 그래. 근데 난 존나 그때 쫄렸다. 너 지원한 거 다 떨어졌을까 봐. 뽑아준다고 시험지.
결국 못 참고 남 탓하긴 했다.
음, 다 종이, 종이 걸레가 돼버렸어.
그러니까 학생 때 있잖아요. L자 파일 없는 새끼들 항상 책상에 껴주잖아요.
응, 그치.
껴있는 빳빳하면서 옆에 삐져나온 데는 <laughs> 존나 걸레짝 되고 <laughs> 걔 걸레짝 되고 그게 딱 저였어요.
존나 씨발 걔 걸레가 됐었지. 아, 그러니까, 아씨, 단어 그때 외워 문제 내가 찍어준 거는 봤었냐?
그건 진짜 진짜 봤, 보긴 했어요.
진짜 알았어?
잠깐이라도.
몇 개, 몇 개, 한두 개는 걸렸던 것 같긴 한데.
예.
응.
약 육백 미터 앞 성북구청 입구에서 성신여대 입구역.
정확히 말하면 한 번으로 눈을 쓱 꾹꾹 잤어요.
그게 그나마 좀 도움은 됐으면 좋- 됐었겠지.
아, 그때 뭔가, 아, 확실히 좀 실력을, 뭔가 실력에 자신감이 없었으니까 뭔가 더 뭐라 했던 것 같은데. Oh, shit. 너무 자기방어적이었어, 수업할 때.
약 삼백 미터 앞 성북구청 입구에서 성신여대 입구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Oh, shit.
내가 이런 이런 길을 다니지. 가로등 없잖아.
내려가네. 아, 이러는, 이러, 그래도 내려갈 때 기분 좋지 않아?
지금 사이드 안 보여, 사이드 안 보여, 사이드 안 보여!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앞 우회전입니다.
음, 차 없으니까 다행이야.
물론 실수도 많이 한다.
쭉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누구셨던 장난 존나 많이 쳤잖아요.
어? 어.
운전대 대보니까 알겠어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너의, 또, 너의 그 다급함이 느껴졌는데, 방금 전에?
이어서 칠십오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나 뒤에 라이트는 보이는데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내가 내 뒤인지 옆 차선인지를 못 보겠으니까 옆 차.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학생은 나를 집 앞까지 데려다 주었고 하염없이 그의 뒷모습을 쓸쓸히 바라본다.
에휴, 그래서 고등학교 저 이제 같이 수업한 지 이제 삼 년이 됐던 제자가 이제 저하고 함께 드라이브를 하고 왔습니다. 기분이 좀 묘하네요. 그래도 뭔가 저애가 날 잘 챙겨줄 학생이다 또 솔직히 좋고, 좀 먼저 연락한 거에 대해서 좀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면허를 딸 줄은 몰랐는데 살짝살짝 뭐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나중에 또 뭐 몇 번 또 연락해서 또 만남이 생기면 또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